안녕하세요. 박선영입니다. 저희가 지난 시즌 올스타전에서 이겨서 저희가 축구 유학을 가게 됐습니다. 야, 제가 이 나이에 축구로 유학을 가다니요. 진짜 이건 가문의 영광인데요. 그만큼 제가 유학 가서 멋있는 기술을 유럽에서 많이 배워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가 이렇게 설레고 기쁜데 우리 승혜는 어떨지? 승혜야, 넌 어때?
어이구, 네, 이번에 유럽으로 축구 유학을 떠난다는 사실이 믿기지가 않습니다. 유럽으로 가면 손흥민 선수 볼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케인 오빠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저 정말 너무너무 설레고 기대가 되는데요. 저희의 달라진 모습 여러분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그럼 유미 언니 받아요.
승혜야, 고마워. 제가 평소에 골키퍼를 하면서 해외 선수들의 경기를 많이 참고를 했었는데요. 이번에 유학을 가면 선수들의 멘탈 유지를 어떻게 하는지를 잘 배워보고 싶고, 그리고 유일한 유학팀의 골키퍼로서 열심히 배워보겠습니다. 그러면 에바 언니한테 전 전달하겠습니다. 슝!
아유미 잘 받았어? 제가 유럽 출신인데 이번 특전이 유럽 축구 유학이라고 해서 정말 설레고 기대가 됩니다. 제가 가서 열심히 배우고 여러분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안녕하세요. FC 발라드림의 서기입니다. 제가 요번에 골때녀 언니들이랑 유럽으로 유학을 가게 되었습니다. 와! 사실 제가 어렸을 때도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유학이라 골때녀를 통해 가게 되어서 지금 너무 설레고 가슴이 두근두근 거린답니다. 그럼 언니들이랑 재밌고 알차게 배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럽에서 만나요!
월드컵은
SBS
수요일은 골때녀!
많이 응원해주세요.